안녕하세요, 김애리입니다. 인천시립박물관과 인천교통공사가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인천대역 역사 내에 박물관 홍보부스를 운영하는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. 이에 따라 오는 유월까지 홍보부스를 새롭게 꾸며서요, 이 앞으로도 시민들에게 박물관에 관한 정보를 제공할 계획인데요. 홍보부스의 전면에는 인천시립박물관과 분관의 전시교육 행사들을 소개하고요. 이 후면에는 인천시 사립박물관의 위치와 각 박물관 정보를 지하철 노선을 통해 알려줄 계획입니다. 또 시립박물관은 홍보물을 정기적으로 교체해서요, 이 시민과 도시철도 이용객에게 시립박물관의 다양한 전시교육 행사를 알릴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인천 네트워크 뉴스 전해드렸습니다.
And I don't really give a. Mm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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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really give a damn.